네, 이어서 남북 보건의료 교류 협력 방안에 대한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신영전 교수님께서 해주실 텐데요. 신영전 교수님은 한양의대 예방의학교실 교수이시고요. 예방의학과 보건정책을 전공하고 건강정책학회, 대한예방의학회 이사 등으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통일부와 보건복지부에서 남북 보건의료 부분 관련한 자문활동을 해오고 계시고, 특히 우리 한국과학기술단체총연합회 과총의 남북과학기술교류협력위원회 위원으로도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 신영전 교수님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신영전입니다. 만나뵈서 반갑고요. 특히 이렇게 오프라인에서 같이 만나뵐 수 있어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좀 빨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논의에 앞서서 이 보건의료 분야뿐만 아니라 논의의 전제가 되는 두 가지 질문이 있는 것 같습니다. 현 시점에서 현 상황에서 남북 보건의료 교류가 도대체 가능한 거냐? 이 질문의 답을 우선 해야 될 거고요. 그다음 두 번째 질문은 현 상황에서 남북 보건의료 교류는 필요한가? 이 두 가지 질문을 중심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류가 가능한가? 저는 정치 전문가는 아니라서 제가 답할 일은 아니지만 제가 정치 전문가가 아니어도 상식 수준에서 여러 가지 요인들이 사실상 남북 교류가 거의 불가능하다라는 현재로서는 그렇게 보는 게 상식적인 상황 판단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조금 다른 질문, 남북 보건 교류가 필요한가 현 상황에서도 그 부분에는 여전히 좀 얘기할 거리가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장기적인 경제 제재, 국경 봉쇄, 체제 유지, 미국 대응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조건이 있지만 코비드 유행으로 인한 많은 어려움이 있고 또 재유행 가능성이 있고요. 식량 영양 상태가 악화되고 있고 특히 말라리아, 결핵 같은 감염성 질환이 심각하고요. 기타 협력이 상호 남북이 협력을 할 수밖에 없는 영역들이 상당히 존재한다. 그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OVID-19 코로나로 그냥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로나와 관련돼서는 이미 많이 보도되고 있고 여러 가지 상황이 있지만 초기 한 1년 넘게는 코로나 환자가 발생하지 않았다, 한 명도 발생하지 않았다가 공식적인 입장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죄송합니다. 5월 12일 최초로 공식적으로 북한의 코로나 환자가 발생했다라는 얘기를 하고 지속적으로 그 상황을 발표하고 최대 비상 방역 체제로 전환을 운영을 했습니다.
북한은 그것이 그 강원도 금강군 이포리에 특히 남쪽으로부터 온 물건을 접촉함으로써 시작됐다고 공식적으로 이제 표방을 했지만, 전문가들의 견해는 이제 조중국경에서 시작됐을 거고, 그다음 평양에서 대규모 확산 과정을 거쳐서 전국적으로 전파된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게 더 합리적인 상황인 것 같습니다. 북한이 발표한 공식적인 코로나 유혈자 상황입니다. 북한은 키트나 PCR 검사의 역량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애초부터 코로나 환자 수를 발표한 게 아니라 열이 나는 유혈자 환자 수를 발표했는데, 적어도 초기에 유혈자 환자 수는 대부분 99% 이상 그 코로나 환자였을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유행이 왔다 갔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북한에 발표된 최종 유혈자 수가 약 500만 명 정도인데, 저는 그보다도 2배 정도. 왜냐하면 30, 40%가 비현성 감염, 그러니까 걸려도 열이 나지 않는 사람이 있는 게 그 코로나의 특징이기 때문에 실제 감염자 수는 2배 이상이 될, 2배 정도가 될 것으로 보고요. 과소 추계를 하더라도. 그다음 북한의 사망자 수는 공식적으로 74명으로 보고하고 있지만, 저를 포함한 전문가들은 최소 10만 명에서 17만, 20만 명까지 사망을 했을 거로 보고 있고요. 저 수치는 이제 모든 가정의 최소 수치를 입력해서 나온 거기 때문에 사실은 저보다 더 많은 환자가 사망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대부분 노인, 기저질환자, 영양실조 등 감염 취약 집단들에서 이루어졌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수치가 굉장히 중요한 거는 이런 엄청난 재난적 또 인도주의적 상황이 벌어졌는데, 물론 1차적으로는 북한 당국이 책임져야 될 부분이지만 국제사회나 또 그 한국이 거의 아무런 역할도 하지 못했다는 것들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현 시점에서 코로나 유행에 대한 평가는 제 개인적인 평가입니다. 정치적으로는 일단 승리했다. 본인이 그렇게 선언을 했지만 어쨌든 20만 명 가까운 사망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치적으로 안정을 유지했다는 것은 그만큼의 이 거버넌스가 작동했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의학적 승리 부분은 좀 논쟁적인데요. 북한이 백신도 한 명도 안 맞지 않고 그다음에 약도 부족하고 식량도 부족한 상황에서 이 정도로 관리한 것은 할 수 있는 최소한의 것을 한 거고, 상당히 다른 나라들, 그 가난한 나라에 비해서는 선방한 거 아니냐, 이런 평가가 실제로 전문가들 사이에 있고요. 실패했다는 주장은 어쨌든 이 10만에서 17만 명 정도의 사망자가 발생한 것을 성공이라 하고 보기는 어렵다, 이렇게 하는 의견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재발 가능성은 지금 요즘에 코로나 기사들이 국내에서도 이제 지쳐서 잘 보고가 안 되고 있지만 최근에 남한, 우리 한국에서도 코로나 급증하고 있고 사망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재유행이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이 재유행은 여름철 유행보다 더 심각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북한 역시도 재유행의 가능성이 있고 더 큰 거는 오미크론은 그나마 치명률이 낮았지만 치명률이 높은 변이의 유입이 될 경우엔 더 지난번보다 더 엄청난 피해가 있을 수 있다는 점에서 여전히 이제 그 긴장 상태를 늦출 수 없고, 이 얘기의 중요성은 국경 개방을 전면적으로 하기는 어려운 상황이다. 북한이 전면적인 국경 개방을 하기가 쉽지 않다. 이런 것들의 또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그 남북 보건의료 교류는 필요한가는 식량 영양 상태는 다음번 발제자분이 자세히 얘기해 주실 거기 때문에 비교적 여러 가지 객관적인 자료를 종합하면서 최근 지표라고 할 수 있는 그 Global Hunger Index가 전 세계 121개국 중에 97위를 할 정도로 매우 열악하다. 그러니까 1990년대 고난의 행군 때 사망자 수에 대해서도 여전히 논란이 있는데 없다부터 시작해서 추가 사망이 20만 명에서 300만 명 사이에 연구자마다 차이가 있는데 약 30여만 명이 추가 사망이 영양실조로 있었다고 할 때 그 당시에는 조중 국경이 열려 있었던 상황인데 지금은 아시다시피 그 탈북자 수도 지난 상반기에 16명의 국화 끝난 등 또 그것도 대부분 오래전에 탈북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사실상 밀봉 상태의 봉쇄가 북한에 의해서도 이루어지고 있지만 중국에 의해서도 이루어지고 있고 또 비공식 밀수 이런 부분마저도 어려워진 상황에서 사실상 조건은 중국의 지원 팩터 여부를 제외하고는 90년대 고난의 행군보다 더 안 좋은 상황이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수의 아사자들이 이미 발생을 하고 내년 봄에는 상당히 조건이 개선되지 않을 경우에는 큰 사건이 또 많은 사람들이 죽을 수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저는 평가하고 있습니다. 북한은 결핵, 남한도 그렇지만 결핵이 굉장히 많습니다. 결핵은 기본적으로 영양실조와 같이 움직이는 거고요. 한 번 걸리면 평생 동안 사실상 낫지 않는, 그래서 나았다가도 다시 재발할 수 있는 게 결핵입니다. 북한이 이병과라고 해서 김일성 주석이 간염하고 결핵을 특별 관리하라고 해서 별도의 관리 체계가 있을 정도로 결핵은 심각한 문제인데요. 이 결핵이 이 영양 부족, 식량 부족과 함께 지금 현재 많은 문제를 일으키고 앞으로도 엄청난 문제를 일으킬 거고요. 이미 시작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결핵 사업은 결핵약은 비교적 싸서 과거 교류가 활발할 때 모든 단체들이 사실상 결핵약을 이제 전달했다고 할 수 있는데, 2000년부터 그 글로벌 펀드가 제공하는 이 결핵 프로젝트가 사실 불도저식으로 밀고 들어오는 바람에 사실상 민간 단체들은 결핵 지원 사업을 다 중단을 할 수밖에 없었고요. 유진벨만 뭐 다제내성 결핵 지원 사업으로 전환하는 정도의 상황이 벌어졌는데, 문제는 2000년 2월에 글로벌 펀드가 북한에 대해서 갑작스럽게 결핵약 지원을 중단하겠다. 전부를 지원하던 말라리아 약과 결핵약을 지원하던 글로벌 펀드가 지원, 즉 중단하겠다는 선언을 하고 이후에 제대로 전달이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결핵약을 먹다가 중단하게 되면 이제 사망뿐만 아니라 결핵 내성까지 생길 수 있는 상황인데, 대단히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다소 무책임한 대책 없이 정치적, 국제 정치적인 것에 영향을 받지 않았나, 글로벌 펀드가. 그래서 결핵이 관리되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방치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것의 후과는 엄청나게 클 것이다. 그리고 지금 그로 인한 사망자들이 발생하고 있을 것으로 이제 보고 있습니다. 결핵약을 너무 체계적으로 안 줬기 때문에 지금 이건 일부 자료이긴 하지만 대부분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약인 아이소니아지드의 이 요양원에 있는 사람들의 내성률을 보면 90%가 넘고 97%에 달하는, 한마디로 말해서 체계적이고 과학적으로 전달되지 않은 결핵약이 오히려 내성 결핵의 발생을 야기시켰고, 그 후에 또 다제내성, 그걸 다제내성이라고 그러는데 그거에 대한 약들을 또 체계적으로 전달하지 못함으로써 XDR이라고 해서 슈퍼 치료약이 없는 이제 결핵들이 퍼지기 시작하고 지금 많이 확산되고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부 자료가 그걸 보여주고 있고요. 최근에는 전 세계에서 결핵이 가장 많은 30개 나라, 그리고 내성 결핵, 결핵약이 듣지 않는 내성 결핵이 가장 많은 30개 나라에 북한이 이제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습니다. 이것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평생의 업보처럼 이게 따라다닐 거기 때문에 상당히 큰 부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글로벌 펀드가 결핵을 지원했을 때 지표들인데 막대한 예산을 투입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발생자 수 증가 통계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유의하게 결핵 환자를 줄였다는 보고서를 내지 못했고, 저건 물론 이제 발견율이 증가했기 때문에 저런 지표가 나왔다고 글로벌 펀드는 얘기를 하지만 어쨌든 성공적으로 결핵을 관리하지 못한 상태에서 결핵약마저 중단시키는 그런 사태에 있고, 그게 원활히 다시 재개되고 있지 못한 상황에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WHO에서도 북한 내 결핵 환자가 13만 3천 명이라고 그러지만 사실은 그보다 훨씬 더 많은 환자들이 존재할 거로 보입니다. 기타 협력이 불가피한 상황, 원투는 원치 않든 남북이 서로 협력할 수밖에 없는 보건의료 분야건은 말라리아가 대표적입니다. 말라리아는 우리나라에서 별로 잘 모르시겠지만 DMZ 근처에서 호발하고 있습니다. 그게 대부분 군인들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신문에 잘 안 나고 그렇죠. 군사 비밀로. 그래서 이것은 공동으로 방역, 북한과 같이 방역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였고요. 이명박 정부 때 그걸 중단했다가 말라리아가 증가하는 양상을 확인되기도 했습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 뭐 조류독감 구제역, 조류독감 같은 경우는 새가 옮기는 인수공통 감염병이기 때문에 사실은 남북이 공통으로 협력해야지 되는 거고요. DMZ 근처의 산림병충해나 대규모 산불, 또 해양오염, 대기오염 등은 남북한이 서로 협력해야만 하는 그런 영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잘 이제 서로 활용해야지 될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말라리아 사업을 중단했을 때 일어났던 일들에 대한 자료입니다. 국내 야생 멧돼지 아프리카 돼지열병 역시도 호발 지역이 DMZ 근처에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북한이 유엔이랑 같이 해서 무엇이 필요한가 협의해서 내놓은 자료들을 계속 팔로우해 보면 최근에 역시 제일 중요한 게 역시 식량 부족을 얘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인 의료 약 부족이나 약 치료 기자재, 장비 이런 것들의 부족을 호소하고 있고, 마지막에 특별하게 여러 가지 재난들, 홍수나 가뭄들에 대한 얘기들을 1, 2, 3 순위로 지속적으로 최근에는 설정하고 있는데, 이 모든 것이 사실은 인도주의적 지원으로 상당 부분 해소할 수 있을 것임에도 불구하고 현재 유엔 제재나 미국 제재로 인해서 인도적 지원도 막대한 타격을 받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 게 이제 더 힘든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북한이 내놓고 있는 국가보건의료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남북 교류 협력 방안의 모색은 사실상은 코로나 위기가 있었을 때 초기에 그 위기지만 기회이기도 했었습니다. 역대 역사를 보면 남북 교류의 재개가 저런 재난을 계기로 홍수나 이런 걸 계기로 해서 남북 교류가 시작됐던 전례가 있었는데, 이번 코로나 때는 그러지 못했다. 위기를 기회로 만들지 못했다라고 하고 있고요. 현재 가장 큰 문제는 거의 남한의 모든 분야에서 대북 이니셔티브를 상실한 상태가 가장 좀 큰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 차례 기회를 놓쳤고요. 반면에 중국의 의존도가 사실상은 지금 생사여탈권을 쥐고 있는 건 이제 중국이 되는 형국이 되어버렸다. 북한이 원하지 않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현재 상황은 죽고 사는 문제가 더욱더 코로나를 계기로 해서 중국의 의존성이 커지고 남쪽은 거의 아무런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고, 아시겠지만 이제 뭐 북쪽과 접촉한 민간단체가 뭐 북경에 나 있는 참사들과의 통화 내역에서 인도적 지원을 하겠다 그러면 왜 우리가 남쪽 지원을 받아야 되느냐, 중국의 지원을 받으면 되는데 그러지 않고 남쪽의 지원을 받아야 되는 이유를 대라, 이런 질문을 이제 넘어서야 되는, 네, 그럴 수 있는 방법은 상당한 규모의 전격적인 지원이 아니면 안 되는데, 아시다시피 윤석열 정부는 여러 가지 앞서 발표한 내용에도 불구하고 북 선제적 조건들을 걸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북이 받기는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부정적인 상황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10만 명, 뭐 20만 명까지 사망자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남쪽에 손을 내밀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남쪽의 지원이 그 웬만큼 매력적이지 않는 한 자잘한 카드로는 이제 그 문을 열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긍정적인 상황을 여러 가지 고민해도 이제 별로 생각이 안 나는데, 현재 그 윤석열 정부는 인도적 지원은 계속하겠다는 표방을 어쨌든 공식적으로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밤이 깊으면 뭐 날이 밝을 때가 됐다는 이런 그 그냥 의지적 낙관 정도가 <laughs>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또 역대적으로 정치의 패러독스로서 보수적인 상황에서 전격적인 진보적인 정책 결정이 일어나기도 하는 이런 그 다소 희망적인 상황만 기대할 수 있는 거라고 보고 있고요. 다만 5월 달에 유니세프 사무소가 다시 활동을 개시하는 등의 일부 희망적인 전조는 보이고 있습니다. 아마 지금 상황에서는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겠지만 그 지원 가능성은 거의 특별한 계기가 생기지 않으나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이것의 문제점은 이번에 계기로 해서 사실은 국제협력이라는 원칙, 능력, 뭐 효과 이런 것들이 다 상실됐다. 그런 부분에 대한 이제 반성이 있어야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기존에 약속하게 된다면 기존에 남북한 보건의료 분야에 약속했던 것들도 그걸 아마 제일 먼저 약속을 지켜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경로로 해야 되겠지만 현재 여전히 남쪽의 냄새만 나도 거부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민간단체 협력도 요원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북쪽 정부에도 전향적 태도가 물론 필요하다고 보고 있고요. 현재로서 가장 시급한 건 여전히 뭐 약보다는 식량이고요. 그 다음에는 필수 약품이 여전히 가장 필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는 이 문제를 풀어가는 방식에서 현재 남북 양자 교류는 거의 불가능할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즉 결국 다자협력인데, 다자협력 중에서도 지금 현재 미국은 한미 정상회담에서 Global Health Alliance를 통해서 뭔가를 하고라고 하지만 그건 중국이 빠져 있기 때문에 북한이 참여할 리가 없는 거고요. 지난 정부에서 만들었던 미국, 중국, 러시아, 몽골, 일본, 한국이 들어와 있는 독특한 그 동북아 보건방역 그 네트워크 그 부분의 그 구조를 저는 살려낼 수 있다면 살려내야 한다. 저는 그렇게 이름을 바꾸더라도 그걸 살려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게 동북아 방역보건협의체입니다. 그리고 이제 몇 가지 시나리오에 대해서는 이제 준비를 여전히 해야 되는데, 저도 뭐 임을출 박사님 같지는 않지만 한 20년 북한 하면서 결국 시나리오만 한 수십 개를 썼던 것 같은데, 여전히 몇 가지 시나리오에 대해서 준비를 해야 되는데, 소극적 개방을 하는 경우랑 적극적 개방에서 북미가 뭐 그 극적인 타결을 보는 상황들에 대한 대비라든가, 또는 대규모 재난적 상황이 벌어졌을 때 사실상 남쪽이 개입할 여지가 없습니다. 대부분 유엔이 개입을 하고 대규모 나라들이 개입하기 때문에 남쪽의 이니셔티브, 용천 사태 등을 보면 정작 우리는 개입할 여지가 없었는데 그런 상황이 없어야 되겠지만 그 속에서 이니셔티브를 어떻게 확보할 것인가에 대한 시나리오는 여전히 준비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전쟁 막는 게 지금은 제일 <laughs> 중요한 상황인 것 같고요. 핫라인을 확보를 하고 보건의료 분야가 처음 길을 내는 영역이 됐으면 좋겠고요. 역시 그 식량 연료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임을출 박사님 얘기하신 것처럼 뭐 천리마는 과학기술 용마이다. 그래서 역시 과학, 지금 현재는 두 가지로 돌파하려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전통적으로 사상으로 돌파하려고 하고 있고요. 두 번째가 이제 과학으로 이 난관을 돌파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가 의미 있는 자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영전 교수님 발표 감사드리겠습니다.